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요, 역사 공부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근대 접어들어서 동서양의 세력관계의 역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먼저 한번 보시면은요, 이 그림은 언제적 거냐면은 천칠백구십삼 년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때 정조가 왕으로 있을 때고요. 정조는 천팔백 년에 죽습니다. 이때 당시에 지금 서양인 한 명이 중국의 황제를 알현하고 있는데요. 중국 황제 이름은 바로 청나라의 건륭제가 되겠고요. 이 서양인은 매카트니 경이 되겠는데요. 이 양반은 영국 조지 삼 세가 파견을 해서 청나라 황제를 만나고 있는 중입니다. 용건은 뭐냐면은요, 광동성 하나로 무역이 제한되어 있었는데 이 무역 항구를 더 많이 열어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청나라 황제는 단칼에 거절을 합니다. 하나의 항구 자체도 고마운 줄 알아라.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넓고 나는 물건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너희하고 굳이 교역을 할 필요가 없는데 짐이 너희를 생각해서 하나의 항구라도 열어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스듬히 거만하게 누워있는 청나라 황제는 그럴 만한 경제력이 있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천칠백오십 년경에 세계의 공산품의 생산 정도를 봤을 때 청나라가 무려 삼십삼 퍼센트를 점하고 있었고요. 인도가 이십삼 퍼센트, 유럽 전체를 합한다 하더라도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 전체보다도 압도적으로 청나라 한 개의 국가가 경제력에서 앞섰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청황제는 이렇게 거만하게 거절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로부터 오십 년이 지나지 않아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천팔백사십 년에 아편전쟁이 일어나서 영국에 의해서 청나라가 박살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 전쟁을 종결하는 조약인 천팔백사십이 년에 난징조약을 체결하게 되는 거고요. 이로부터 중국은 반식민지로 전락을 하게 되고요. 이로부터 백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되어 있었습니다. 불과 백 년 만에 세계 최강국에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전락해 있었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왜 중국이 세계 최강에서 세계의 최빈국으로 떨어지게 되었을까? 왜 서양에 의해서 역전이 되고 말았을까? 라는 것들을 따져봤을 때 역사학자들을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사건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정화의 원정의 중단이 되겠습니다. 이 정화라는 사람은 명나라의 영락제 밑에 있었던 환관이 되겠는데요. 다시 말해서 내시가 되겠는데요. 이 양반은 여기 나와 있듯이 천사백오 년부터 천사백삼십삼 년까지 무려 이십팔 년 동안이나 항해를 추진하게 됩니다. 일곱 차례에 걸쳐서 항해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중국을 출발을 해서요, 인도차이나 반도를 지나서 인도양을 지나 호르무즈 해협을 지나서 아라비아 반도를 지나서 아프리카까지 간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정화가 아메리카 대륙을 콜럼버스에 앞서서 발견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까지 있을 정도인데요. 이거는 신빙성이 없고요. 하여튼지 간에 정화는 이렇게 일곱 차례에 걸쳐서 엄청난 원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원정이 우리에게 놀라운 이유는 뭐냐면요, 천사백오 년에 처음으로 출발을 했고요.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을 한 거, 신대륙에 도착을 한 게 천사백구십이 년이기 때문에 무려 팔십칠 년이 앞섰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일 세기가 앞선 것보다도 더욱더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바로 선단의 규모가 되겠습니다. 콜럼버스가 타고 갔던 산타 마리아 호는요, 길이가 이십칠 미터에 불과했고요. 이 배 세 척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런데 정화 원정대는 이 큰 배의 길이가 거의 백오십 미터가 됐었고요. 이런 큰 함대가 육십이 척이고요. 이 큰 함대를 따라간 작은 배들도 백여 척이 됐었다고 합니다. 콜럼버스의 선원들은 구십여 명에 불과했는데 정화 원정대의 규모는 이만 칠천 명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의 숫자가 이만 육천, 칠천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둘 사이의 규모의 차이는 예, 게임이 되지 않겠습니다. 콜럼버스가 갔었던 이 산타 마리오 같은 거를 정화의 큰 함대 하나에 모두 싣고도 공간이 남을 정도이기 때문에 이 엄청난 규모의 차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의 관심사는 뭐냐면은요, 천사백구십이 년 이른바 대항해 시대가 개막이 되고 이거에 의해서 서양 세력들이 신대륙을 발견하는 것에 의해서 이제 서양의 국가들이 동양에 대해서 역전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걸로부터 무려 백 년 전에 정화는 훨씬 큰 규모로 원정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정화가 마음만 먹었다라고 그러면은 콜럼버스보다도 훨씬 더 빨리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우리의 쟁점은 뭐냐면은 왜 정화의 원정은 중단되었는가, 이거에 초점이 맞춰져야 하는 거고요. 이거를 놓고서 많은 역사학자와 많은 사람들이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논쟁의 선두에 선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뭐냐면은요, 예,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가 되겠습니다. 제가 제 채널에 제일 앞에서 이 양반에 대해서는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참조를 하시고요. 여기서는 간략하게만 거론을 하겠습니다. 이 양반은 한마디로 말해서 지리결정론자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양반이 정화의 원정대가 중단이 된 이유는 아주 단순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해안선은 단조롭기 때문에 유럽에 비해서 유럽은 여러 나라들이 존재를 했었는데, 그래서 천오백 년경에 무려 오백 개의 정치체가 있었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해안선이 단조롭기 때문에 단 하나의 통일 왕조만 있었었다라는 거고요. 따라서 이 통일 왕국에 있어서의 결정권자인 황제가 잘못된 결정을 만약에 하게 된다 그러면은 모든 성과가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정화의 원정이 그 대표적인 사례라는 겁니다. 그런데 같은 지리결정론자이지만 이언 모리스는 다이아몬드와 정반대의 견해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정화의 원정 중단 자체가 치명적인 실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언 모리스는 합리적인 결정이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거는 무엇일까요? 이언 모리스도 지리결정론자이기 때문에 지도 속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화의 원정 자체는 경제적인 목적이 아닌 정치적인 목적이었다고 이언 모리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적이냐면은요, 영락제가 즉위를 해서 중국의 위신을 높일 필요가 있었고요. 따라서 이 인도양의 국가들을 항해를 하면서 조공 책봉 관계를 수립해 중국의 위신을 높이려고 했고, 그것들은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든지 결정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뭐냐면은요, 경제지리적인 관점인데요. 경제지리적인 관점에서는 비용 대비 이익을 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화의 원정의 비용에 비해서 정치적인 이익이 너무나 적기 때문에 그것들은 언제든지 중단이 될 수 있었고, 따라서 그거를 중단시키는 것은 합리적인 결정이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아메리카 대륙을 서유럽 사람들이 먼저 발견을 해서 동서양의 역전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이언 모리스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거에 대해서도 역시 경제지리적인 관점에서 비용 대비 이익을 따지고 있고요. 지도에 또한 모든 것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서유럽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가는 데는 얼마 정도 가면 되냐면요, 사천팔백 킬로미터를 가면 되는데, 이에 비해서 중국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그 배 정도, 만 킬로 정도를 가야 한다. 따라서 서유럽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할 가능성이 더 컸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그쳤다면 이언 모리스 견해는 반박하기가 쉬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거리가 두 배 차이가 나긴 하지만 정화의 원정대에서 보듯이 콜럼버스에 비해서 압도적인 항해술이 있었기 때문에 두 배 정도의 거리의 차이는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언 모리스는 마찬가지 비용 대비 이익이라는 원칙을 들이대고 있습니다. 서유럽 사람들에 있어서 같은 경우는요, 인도로 가는, 여기서 인도라는 거는 아시아를 의미를 했었는데요, 인도로 가는 항로를 발견할 필요성이 엄청나게 컸다라는 거죠. 그 비용 대비 이익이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아시아하고 유럽의 교역이 비단길 내지는 초원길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특히 비단길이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장악이 되면서 새로운 항로를 개척할 필요가 있었고요. 이 항로를 찾아내면은 엄청난 떼돈을 벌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들어가는 비용에 비해서 이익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 모험을 감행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 정화의 원정은 정치적 목적이었고요. 이 망망대해인 태평양을 넘어서 항해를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 대비 얻을 수 있는 이익이라는 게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항해라는 것은 꿈도 꾸지 않았었다. 따라서 지도를 보면은 왜 서유럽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을 하고 그 다음 동서양의 역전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지리결정론이 그렇듯이 이언 모리스의 지리결정론도 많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요, 바로 당시에 있어서의 역사적인 상황을 전제하고서 결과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당시와 같이 이렇게 명나라가 하나의 통일 국가를 이루고 있다면 이언 모리스의 말이 맞습니다. 당시에 명나라에 있어서 같은 경우는요, 해양으로 진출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익보다는 이 내륙 지향, 특히 여기에 있는 몽골의 적들을 막아내는 것들이 국가 전체적인 입장에 있어서 훨씬 더 긴급한 과제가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요, 천사백사십구 년 육 대 정통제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요, 이 중국의 황제가 몽골 침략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포로로 잡히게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화의 원정을 중단을 하는 게 천사백삼십삼 년이기 때문에 이십 년이 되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도 이 내륙 지역에 있어서 이 몽골의 위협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 그러면은 비용 대비 이익이라는 거는 해양보다는 내륙 쪽에 치중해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경제지리적인 관점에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이언 모리스 견해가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당시 중국 상황이 저렇게 통일 국가가 아니라 춘추전국 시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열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일곱 개로 지금 분열이 되어 있는데요. 그 이상으로 분열되어 있고 서유럽 같이 서로 경쟁하는 국가들이 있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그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각각의 나라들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서유럽인들이 그랬듯이 새로운 항로를 찾아 나가는 것들이 사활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들이죠. 따라서 이언 모리스는 이미 중국이 하나의 통일 국가를 이루었다라는 전제하에서 지리가 모든 것을 결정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만약에 이렇게 춘추전국 시대같이 중국이 만약에 분열돼 있는 상황이었다라 그러면은 사정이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지리결정론의 한계를 주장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서유럽이 어떻게 해서 대항해 시대에 동서양의 역전을 일으키게 되는지 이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